자, 더네이쳐홀딩스 한번 볼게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요. 그 더 네이처 홀딩스를 보기 앞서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에, 종목을 좋으니까 사자, 나쁘니까 팔자 뭐 이런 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보유하고 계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에, checking point가 있지 않나 그런 차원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지극히, 에, 빠진 부분, 즉 위쪽으로 가면 저항, 아래쪽으로 가면 지지, 그냥 변곡, 그 다음에 매물벽 있나 뭐 이런 정도로만 볼게요. 자, 그런데 더 네이처 홀딩스를 보기에 앞서 일단 종합주가지수의 흐름 먼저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시각, 예, 먼저 보는 이유가 종합주가지수의 흐름하고 그 이 개별 종목의 흐름이 어느 정도 매칭이 돼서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아니면 개별 종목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checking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 부분부터, 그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종합주가지수 먼저 볼게요. 지금 이 시각 종합주가지수는 삼천삼십 점 육팔, 십이 점 이이 퍼센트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아침에 해외장이나 빠진 거 염려했던 것보다는 많이 아래꼬리 달고 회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에, 여기 보시면 매물벽을 조금 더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색깔을 예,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가 지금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그럼 지수대를 보게 되면 거래가 많이 된 지수는 삼천칠십사부터 삼천백사 정도 됩니다. 이 자리가, 예, 지금 보다시피 예, 거래가 많이 됐던 부분인데 종합주가지수는 현재 이 자리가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한번 먼저 볼게요. 그렇다는 얘기는 종합주가지수는 단기적으로는 고가가 낮아지면서 무엇인가 조금 눌림의 흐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안에서 여기를 회복하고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흐름 자체를 우상향으로 다시 꺾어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지금은 깨놓고 저항대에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조정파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좀 비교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음, 더 네이처, 더 네이처 홀딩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요, 예, 왼쪽 위에 여기가 바로 월봉이고요. 그 다음에 주봉, 그 다음에 여기가 일봉입니다. 아, 날짜를 잠깐 보면 이천이십 년, 에, 칠월 달부터 형성됐던 것 같아요. 여기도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그 다음에 여기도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부터죠. 그러면 여기서 월봉을 잠깐 보게 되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에, 즉, 에, 작년 팔월에 그리고 작년 예, 십일월에 반등을 했다 이렇게 저항을 부딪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한번 여기, 여기, 예, 올해 일월에 또 이렇게 윗꼬리 저항을 부딪혔죠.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저항, 여기가 저항, 여기가 저항이었다가 그 자리를 강하게 치고 올라갑니다. 그죠? 그 가격대를 보니까 얼마냐면은 사만 삼천 원을 뚫고 지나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이때부터 일월 사만 삼천 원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추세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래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거래가 가격대가 많은 거래대를 보게 되면 얼마였냐? 오만 천 원에서부터 오만 삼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거래가 많았다는 얘기는 얘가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온 형태가 됐잖아요. 그런데 에, 여기가 아, 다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오 번, 육 번 여기 여기 거래가 많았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향후 주가가 밀려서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 거래가 많았던 자리가 매물대로 바뀌어버리죠. 그러니까 에, 더네이처홀딩스는 오만 천 원, 오만 삼천 원을 지지하는 한 우상으로 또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자, 그 자리를 다시 이렇게 표시해보면 에, 요게 이제 주봉상이죠. 주봉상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했다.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면서부터 쭉 주가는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즉 흐름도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로 계속 뻗어나간 형태가 됐죠. 에, 그리고 나서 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거래가 많았던 오만 천 원대 여기 이 자리가 여기죠. 여기 주봉상 보게 되면 여기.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만 더 네이처홀딩스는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이렇게만 나가준다면 상승 여력은 있는 거죠. 남아있는 거죠. 그걸 다시 다시 이 아래 차트인 그 일봉으로 와볼게요. 일봉. 일봉으로 와보면 고점 대비 이렇게 추세선이 그려졌던 자리가 뚜렷하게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좀 전에 설명드렸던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거래가 많았던 이 부분 오만 원대하고 십, 십, 십구, 이십 이렇게 쭉 연결시키면은 여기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그러니까 여기를 봐도 올려놓고 뭔가 계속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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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하고 형태가 돼서 나가 있죠. 여기가 추정해보면, 음, 추정해보면 가격대가 예, 오만 한 천 원쯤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이 오만 오천구백 원이니까 상당히 우상향으로 굉장히 양호하게 나가고 있는 거죠. 그걸 다시, 에, 다시, 에, 일봉상 흐름을 제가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진하게 한번 칠해볼게요. 이렇게 그림 자체를 예, 그릴 수 있겠죠. 그 말은 여기 일봉에서 우상향 그렸던 이런, 이런 그림하고 지금 이 그림하고 이렇게 맞물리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꺾여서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다면, 왜냐하면 저항대에서 여기서 많이 놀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이 꺾이면 얘 물량들이 저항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와도 그 선은 지키면서 올라간다면 향후 이 주가는 우상향으로 열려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거죠. 그 흐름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흐름상 이렇게 일봉상 흐름 이렇게. 그 다음에 주봉상 흐름을 그려보면 이렇게 흘러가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 빨간 선. 그 다음에 얘를 월봉상 그려지면 이런 흐름이 되겠죠. 이렇게. 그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여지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요. 신고가 나가게 되면 이런 자리에 오버슈팅이 나게 되면 좀 세게 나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죠. 열린 공간이 굉장히 높죠. 여기 공간이 따라서 펼쳐지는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예, 황 대표 생각은 이런 자리는 일단은 수익이 난 분이라면 수익이 난 분이라면 이, 지금 이 자리는 이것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고가에서 머무르잖아요. 좀 이렇게. 그렇다는 얘기는 이 자리를 고가를 고정시켜 놓고 여기를, 즉 이 단기의 흐름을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그리면 이 단기의 흐름을 깨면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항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이렇게 붙었다가 눌렀다 이렇게 갈 수가 있겠잖아요. 그 대추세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런 흐름이 보이잖아요. 이런 흐름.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꺾었다가 저항을 받았다가 이제 오버슈팅 난 거죠. 그럼 여기까지 밀려버리면 얼마냐면 가격대 보게 되면 여기 되는 거죠. 여기. 그러면 에, 가격이 늘어져서 온다 그러면 사만 오천 원까지 열리거든요. 이렇게. 얘는 갈 확률은 높지만 이 조정포가 사만 오천 원까지 늘어질 수가 있는 거죠. 밀려버리면, 천천히 밀려버리면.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황 대표 생각에서는 지금 이 가격대에서는 만약에 수익 난 게 있다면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정도는 분할 청산 해놓고, 해놓고 나머지를 이 흐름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는 거죠. 버텨볼 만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봉상, 이 일, 주일 주봉상 이평선의 오일선을 깨지 않고 흘러갔을 때는 굉장히 강하게 뻗어나가잖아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올라오는 월봉상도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제 이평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 감싸서 안쪽으로만 가게 되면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뭐 많이 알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이 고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머물잖아요. 이 고가에서. 그렇다는 얘기는 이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사만 오천 원까지 밀릴 수 있는. 그럼 아까 많이 거래됐던 오만 천 원에서부터 범위가, 그죠? 그 다음에 사만 오천 원까지 약 오차의 범위가 뭐냐면 육천 원 정도 나요. 틈새가. 그러면 이게 만약에 밀려버리면 이후에 잡았거나 잘 잡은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불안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은 청산해놓고 반을 그냥 가져가면 한번 홀딩해보는 거고요. 만약에 밀렸어요. 지지하잖아요. 그러면 이 가지고 있던 물량에서 여기서는 저는 한번 다시 그 뺐던 물량을 다시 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전고점 도전하면 거기서 멈칫거리면 다시 또 반은 청산해주고 이제 밀려버리면 이렇게 수렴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치고 나가면 홀딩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오만 천 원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고 이 차적으로는 사만 육천 원 자리가 있어요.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열린 공간 위쪽에서는 사상 고가 나가는데 굉장히 많이 열리죠. 그건 어디까지 가는 데까지 가봐야 되겠죠. 근데 가는 데까지 가본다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 원래 흐름대로 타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가는 이런 모습 있잖아요. 그걸 타고 한번 가보는 거죠. 예, 그게 이탈하게 되면 그 위에서 만약 이렇게 꺾어나가는 매물이 쌓여서 이렇게 꺾어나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렇게 수렴해서 꺾으면 여기서 던져야겠죠. 근데 이게 살아있다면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계속 올라간 여지가 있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더 네이처 홀딩스는 지금 굉장히 흐름이 양호합니다. 양호해요.
그러나 지금 이 자리가 고가에서 오늘 이렇게 멈칫멈칫 한다는 것은 여기가 고가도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잘 들고 온 입장이라면 분할 청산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에, 좋으니까 사자, 나쁘니까 팔자, 종목 추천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극히 에, 그냥 황 대표가 얘기하는 걸 checking point 수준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팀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에, 종목 추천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